여러분 안녕하세요. 결혼앤 큐피드입니다. 자, 오늘도 시원하게 톡 쏘는 상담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읽어볼게요. 모태솔로는 어디로 가야 하죠? 요시님. 제가 요시라는 분께서 글을 올리셨습니다. 제가 모태솔로라는 걸 아는 친구들은 저만 보면 놀리기 바쁩니다. 뭐 지들은 재밌는 이야기가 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솔직히 이 나이에 모태솔로라는 게 이제 재미있지만은 않거든요. 나이나 어리면 그냥 너희들은 떠들어라. 크크. 나도 곧 모태솔로 탈출할 거다 하는데 이제는 진짜 좀 개인적인 생각으로도 심각해요. 유유. 이러다 연애 한번 못 해보고 살이 나올 것 같은데 모태솔로 어디 가야 되는 걸까요? 절에 들어가야 되는 걸까요? 저도 연애, 결혼 뭐라도 좀 해보고 싶은데 도와주실 분 안 계셔요? 솔로 솔직히 어디 가서 창피하고 자존심 상해서 이런 이야기 너무 하기 싫은데 그래도 오프라인이고 온라인이니까 편하게 여쭤봅니다. 유유. 저 좀 도와주세요. 후후후후. 까지 흑까지 들어갔어요. 모태솔로시구나. 열심히 사시느라고 아직 연애 못 해보셨나 봐요. 열심히 자기 발전을 위해서 달리다 보면 나이가 먹는 걸 모르고 휙 지나가요. 의사 하시는 분들 스무 살에 대학 들어가서 육 년 동안 대학교 다니고 군대 갔다 오고 인턴, 레지던트까지 끝내면 십몇 년 후딱 가는데 그동안 연애할 시간이 없어서 모태솔로로 그 나이 먹는 분들 참 많죠. 그리고 뭐, 어, 사자 들어가시는 분들, 요즘은 로스쿨에서 변호사가 되긴 하지만 뭐 고시를 봐서 하던 분들, 고시를 본, 한 번에 붙는 게 아니니까 뭐 한 번에 붙으시는, 대학교 다닐 때 한 번에 붙으신 판사님도 저희 회원으로 계시긴 한데요. 대학생이면서 판사로 활동하셨었던, 그리고 현재 현직 판사인 분도 계셔요. 그렇게 일찍 활동을 하신 분도 별로 연애를 못 해보셨더라고요. 또, 어, 직업이 직업이다 보니까 공부 많이 하고 직업에 열중하시다 보니까 또 못 하시긴 하더라고요. 그렇게, 어, 노력을 많이 하시고 자기가 발전하느라고 애 많이 쓰신 분일수록 모태솔로가 많아요. 그런데 네, 이게 친구들의 <laughs> 놀림감이 돼 있는 것도 맞고요. 또 이제 그 나이에 와서 연애도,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먹고 연애도 해본 사람이 해요.
어, 연애를 많이 해본 사람들은 어떤 장점이 있냐 하면 상대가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싫어하는지를 알아요. 그래서 싫어하는 행동을 안 하도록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모태솔로이신 분들은 아직 상대방, 이제 나랑 성이 다른 사람들은 다르거든요. 모든, 모든 면이 달라요, 나랑. 그런데 그거를 이해하고 인정하고 맞추려고 노력을 할 줄을 모르는 경향이 있거든요. 아니면 이제 상대방을 이해하고 노력하고 맞춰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니까 또 백 퍼센트 발밑으로 기어 들어가서 시키는 대로 고개 숙이고 합니다. 그것도 실패 원인이에요. 너무 상대방의, 어, 얘기만 들어주고 상대방이 원하는 대로만 해도 그것은 매력이 없고 사랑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연애고 결혼 생활이고 밀당 좀 해야 되죠. 쥐락펴락도 해야 되고 하는데 그런 스킬이 없으셔서 결혼도 힘드시고 연애도 힘드시고 결혼하셔도 겨, 어, 힘드세요. 그러니까 이런 분은 이제 개인 코치가 필요해요. 결혼정보회사에 가입을 하셔서 활동을 하시더라도 그냥은 실패를 하십니다. 개인 코치 하시, 해줄 수 있는 커플 매니저를 만나셔야 합니다. 이런 분들은. 네, 그러니까 상담을 하시면서 제가 모태솔로인데요 하면서 너무 길게 장황하게 얘기하지 말아, 말아보세요. 그러면 커플 매니저가, 어, 여러분께 이제 모태솔로인 분께 연애 코치를 해줄 수 있는 그 스킬을 알려줄 수 있는 커플 매니저가 있을 거예요. 그분께 가입을 하셔서 활동을 하시면 모태솔로도 탈출하시고 원하는 배우자를 만나서 원하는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기까지 코치를 해주실 거예요. 그런 커플 매니저를 만나시면 됩니다. 그러면 모태솔로도 탈출하고 행복한 결혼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해요. 그러니까 너무 고민만 하지 마시고 빨리 그런 좋은 커플 매니저를 만나시길 바랄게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